이천이십일 년 고이 삼월 모의고사 삼십구 번 문장들 구조 분석 및 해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one automatically categorizes and generalize, generalizes all the time, unconsciously. 보시면요. 모든 사람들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부사예요. 자, categorize, 자, 분류화한대요. 그리고 뭐 한다는 거야? generalizes까지 일반화하는 거지. 분류하고 일반화한다는 얘기예요. All the time, 항상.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It is not a question of being prejudiced, prejudiced or enlightened. 자, 이것은요, 뭐가 아니래? 문제가 아니래요. 뭐에 대한 문제? Of being prejudiced or enlightened. 해서요. 편견을 가진 혹은 계몽된 해서요. 편견을 갖고 있거나 계몽되어 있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란 얘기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 앞문장에서 it이 얘기하는 건 뭘까요? 여기 it이 얘기하는 건? 바로 윗문장 전체죠. 모든 사람들이 자동적으로 분류하고 일반화하는 게 모든 걸 항상 이게 뭐 편견을 가졌다거나 계몽되어 있다거나 그러니까 서로 반대죠. 그 문제가 아니란 얘기야. 자, 그 뒤 보시면 categories are absolutely necessary for us to function. 자, 어떤 범주, 범주라는 건요, 절대적으로 뭐란 얘기야? necessary, 필수적이란 얘기예요. To for us, 의미상의 주어지. 우리가 뭐 하는데? To function, 활동하는데. 우리가 활동하는데 반드시 필수적이란 얘기예요. 자, to function 부사로 앞에 있는 형용사 necessary 꾸며주고 있는데 자, 그 뒤 보시면 they give structure to our thoughts. 그것들은요, 준대요. 뭐를? 어떤 체계를. 누구에게? To our thoughts. 우리의 사고에. Imagine if we saw every item and every scenario as truly unique. We would not even have a language to describe the world around us. 자, imagine 상상해 보라는 거야.
일반 동사가 맨 앞에 오면 뭐다? 명령문이죠. 뭘 상상해 보라는 거야? 그 뒤를. If 나왔으니까 얘가 데리고 다니는 주어 동사 찾기. 자, 우리가요, 본다면 뭐를? Every item and every scenario. 모든 아이템, 품목과요. Every scenario. 있을 법한 상황을 본다면 뭘로? As truly unique. 매우 unique, 유일무이한. 우리가 모든 품목과 모든 있을 법한 상황을 매우 유일무이한 것으로 본다면, 자, 우리는 even 중간에 부사 꼈어요. have 가지고 있지 않을 거라는 거죠. 갖지 못할 거라는 거지. 뭐를? A language, 언어를. 근데 뭐 하는 언어? To describe, 설명할 언어라는 거야. 그러면 뭘 설명해야 되는지가 뒤에 나와야겠죠. 뭐예요? The world, 세계예요. 그런데 어떤 세계? Around us. 우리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세계를 설명할 언어를 갖지 못할 거라는 거야. 자, 이거 뭐야? 얘 나오고 얘 나오면 자동 반사적으로 알아야지. 가정법 뭐예요? 과거지. 그쵸? 자, 문장 전체가 imagine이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어. 자, 그 뒤에 보시면요. 자, but the necessary and the useful instinct to generalize, generalize can distort our worldview. 하지만요. 자, necessary, 필수적이고요. useful, 유용한 본능이에요. 근데 뭐 하고자 하는? To generalize, 일반화하고자 하는 필수적이고 유용한 본능은요, 왜곡시킬 수 있대요. 뭐를? Our worldview, 우리의 어떤 세계관을. 자, 그 뒤에 보시면 it can make us mistakenly group together things or people or countries that are actually very different. 자, 보시면요. 자, 이 그것은요. 자, can make 만들 수 있대. 누구를요? Us, 우리가 의도치 않게 mistakenly 의도치 않게가 앞에서 한번 나왔어요. 의도치 않게 아니면 뭐 실수로 이런 뜻이죠. 뭐 하도록? Group together 하나로 묶도록.
그러면 뭘 하나로 묶는지가 나와야겠죠. 그게 뭐다? Things, 어떤 사물이나 or people, 사람이나 or countries, 나라들을 하나로 묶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의도치 않게. 근데 어떤 사람, 어떤 사물, 사람, 나라들이에요? That are actually 사실상 매우 다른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묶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다른 사람, 아주 다른 사람, 아주 다른 사물, 아주 다른 사람, 아주 다른 나라들을요, 의도치 않게 하나로 묶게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지. 일반화하기니까요. 자, 그 뒤 보시면 자, it can make us assume everything or everyone in one category is similar. 자, 그것은요, 만들 수 있대요. 뭐를? 우리가 assume, 가정하도록. 어떻게? 이렇게. 자, 중간에 that 생략되어 있어요. 자, everything or everyone in one category. 자, 모든 것 혹은 모든 사람들. 그런데 한 가지 범주 안에 있는 모든 것이나 모든 사람들이 어떻다고? 비슷하다고 가정하게 돼, 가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지금 보시면 일반화하는 것에 대한 오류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실제로는 매우 다른 사물, 사람, 나라들을 의도치 않게 하나로 묶는다는 거. 두 번째, 모든 것 혹은 모든 사람들, 하나의 범주 안에 있는 모든 것 혹은 모든 사물들이, 모든 것들이, 모든 사람들이 비슷하다고 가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세 번째, 마지막 문장이에요. And 그리고요, maybe 아마도 most unfortunate of all 무엇보다도 가장 유감스러운 것은요. 자, it 그것은요, make 만들 수 있대요. us 누 우리가 뭐 하도록? jump to conclusions. 자, 일단은 jump가 동사기 목적격 보어겠죠? To conclusions는 jump에 대한 전치사와 그의 목적어겠고요. 자, 봅시다. Jump to conclusions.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다 라는 뜻의 하나의 숙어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가장 불행한 건 뭐란 얘기야? 이런 일반화의 가장 유감스러운 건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게 만들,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뭐에 대해서? 근데 뭐에 대한 결론이야? About a whole category. 전체 범주에 대한 결론을 성급하게 내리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뭐에 기반해서? Based on a few or just even one, even just one unusual example. 몇 가지 혹은 또는요, 심지어 하나밖에 없는, 고작 하나밖에 없는 특이한 example, 사례를 기반으로 바탕으로 해서 전체 범주에 대해서 성급한 결론을 내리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 뭐가? 일반화가. 자, 여기까지 문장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